이거 보셔야 돼요. 진짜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게. 이거 지금은 그 스튜어트 피터스이라고 럼블에서 큰 애국자예요. 그 양반이 자기 큰 그 뭐 한 15만 명, 15만 명, 16만 명 이렇게 구독자 있는 그런 럼블 account 유튜브에서 다 그 삭제됐으니까 그놈들 우리처럼. <clears throat> 근데 하여튼 그 양반들이 우리도 그 테디 데니얼 쇼에서 스투 피터스 네트워크에 나왔잖아요. 그 몇 달 전에 그 테디 데니얼스 쇼에서 제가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그 같이 인터뷰도 하고 그러고. 하여튼 그 네트워크 스투 피터 네트워크라고 스투 피터 네트워크에서 이 영화를 만든, 와, 야, 하, 세상에. 이 시체들, 사람이 죽으면 이 시체들 관리하는 분들 누구죠? 에? 장의사? 장의사 또 뭐야? 그 embalmer 뭐야? 방부처리 있잖아요. 방부처리. 방부처리 있는 거잖아요, 이게. 이야, 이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2021년부터 이 방부 처리하고 이 몸을 이제 관리하는 분들이, 에? 부검하는 분들이, 아, 이상한 거 일어나고 있다. 2021년부터 이상한 거 일어나고 있다. 아, 그러면서 카메라가 실체적으로 이 카메라가 라이브로 들어가요. 그 가정한테 허락받고 그 죽은 그 뭐야 삼촌인가 뭐 하여튼 아버지 뭐 죽은 아버지 몸을 카메라 앞에서 그 카메라 앞에서 열어요. 뭐가 안에 있냐? 어? 왜 이 사람들이 다 쓰러져서 죽어가고 있냐? 이야, 이거 우리 혈관 큰 거잖아요. 여기 carotid 혈관이라고 그러죠. 한국말에 다른 이름이지만 이거는 carotid 혈관이에요. Carotid 혈관. 여기 우리 주짓수 할 때 여기도 쪼이죠, 이게. 예? 젊은 놈들. 여기 이거 두 개 있잖아요. 큰 혈관들. <clears throat> 이 큰 혈관들 안에서 여기가 피가 통하잖아요. 뇌로 피가 안 가잖아요, 이게. 그렇죠? 이야. 이 혈관을 카메라 앞에서 잘라내고, 야, 싹 이끄는 세상에 요따만한 지렁이가 나와요. 이 단백질 지렁이, 이 요따만한 게 이렇게 나와. 그 혈관에 완전히 꽉 맺히는 거예요. 차버린 거야. 이것은 뭔가 이거 테스트 해보니까 뭐예요? 이런 지렁이 같은 고무 같은 지렁이가 단백질, 스파이크 protein.
이야, 코로나 독주사 2021년 1월에 이거 했잖아요, 이거. 와, 이거 후에, 이후에 이 독주사 한 다음에 폭발적 40%, 사망이 40% 세계적으로 올라왔대. 40%. 사망률이 40% 올라갔대요. 40%. 왜 KBS, MBC 이런 언론, 상위 언론들이 이런 거 보도하나? 세계 사망률이 지금 40% 올라갔다고. 40%. 18세부터 64세. 40%. 왜 그래? <laughs> 어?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쓰러져 나가서 이 젊은 놈들도 막 선수들도 건강한 선수, 축구 선수 뭐 나오고 그냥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면 빵 죽어버려. 이야, 세상에 이 모든 시체들에 뭐 있었냐? 쌓여있는 단백질. 이야, 사실 독주사를 더 이제 그 몸에 예를 들면 더 그 독주사를 한 2년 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받았으면 이거 이 지렁이 같은 것들이 더 커요. 최근에 맞았으면은 이거 피가 모래처럼 보여요. 모래. 이거 까만 그 커피처럼 있잖아요. 커피 그 이 덩어리들이 팍팍팍 들어와 이게. 그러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놈들이 뭉쳐 이게. 뭉치고 완전히 그냥 고무가 돼요. 그 고무가 사람 혈관을 꽉 그냥 맥히는 거 생각해봐요. 사람이 직사. 그러니까 커피 마시다가 죽잖아요. 이거 이 사람들이. 그런 비디오 나와요. 사람들이 커피숍에 있고 그런 이렇게 머리가 돌아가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쭉 돌아가 죽어. 그래서 이런 뭐 일하다가 이렇게 하면서 죽어. 이야, 혈관이 확 막혀. 그러면서 <clears throat> 실체적으로 이 사람들이 모든 의사들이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의사들이 이런 내용으로 이거 맞다 맞다 우리는 우리 숫자까지 다 있다 몇 명이 죽어 몇 명, 우리는 뭐 또 확률도 프로 이런 이상한 그 단백질이 나오고 있는 거 이거 확인했다 1년 동안. 야, 그러면서 그 가령한테 한 가령한테 허락받고 카메라 앞에서 물론 사람 얼굴하고 몸 다 가리고 여기 목을 빼요. 싹싹 빼고. 야, 그 말, 거짓말처럼 지렁이 같은 쫙, 쫙 이렇게. 이야.
완전히 이거는 파이자, 모데르나 이런 내용 사기 내용을 화학물 무기 40% 사망률 수천만 명 죽이는 거야 이놈들이. 이거는 히틀러 대학살보다 천배 만배 더 큰 많은 사람들 죽이는 거예요 지금. 왜? 지금은 그냥 사람들이 그냥 직살하지 않지만 근데 이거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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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월 후에 1년 후에 2년 이렇게 죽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아, 독주사 맞았기 때문에 이런 거 이렇게 됐다라고 안 말하죠. 2년 후에 무슨 뇌혈관이 터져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의사들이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 가정들한테. 근데 이 방부제 하는 사람들이 이 시체를 열고 뭐 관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방부제 하는 뭐. 이런 분들이 실체 알죠? 직접적으로 보니까. 그러니까 이 양반들이 이제 그 단백질 같은 그 뭐야 오징어 같은 큰 그 지렁이 이것을 보관하는 거예요. 보관. TV가 이거 다큐멘터리가 이놈들이 이거 찍으러 안 오니까 이놈들이 그 fake news media 언론. 그냥 스튜어트 피터스 애국자 언론이 이제 왔어요. 이거 봐. 예. 이런 거 다 보관한 의사들이 그 보관한 거예요. 사람들 이런 단백질이 이런 긴 지렁이 같은 이거 봐요. 이거 만약에 여러분 목에 있으면, 어? 그 목에 혈관이 좋아서 정말 이거 피가 안 통하지 이게. 피가 통하지 않은데 그 뭐야 blood thinner 뭐야 blood thinner 혈액 희석제 뭐니? Blood thinner 뭐예요? 혈액 희석제 맞아요? 피를 좀 더 맑게 하는 약이잖아 그거. 에? 할전? 혈전 용해제. 혈전 용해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 이상하다, 여기 참 아프다, 부고 있다, 색깔이 변하고 있다, 내 발, 내 다리, 목, 얼굴 색깔이. 그러니까 의사가 어떻게 해? 뭐라고요? 그 약 뭐야? 혈전 용해제를 줘요. 근데 혈전 용해제 안 돼 이게. 혈종 연해제는 거의 100% 되는데 독주사 맞은 사람들은 안 돼요 이게. 안 돼. 이거 못 녹아버려요. 못 녹아버려. 그러면서 그놈들이 쓰러져서 죽어요.
이 사탄주의 놈들, 빌 게이츠, 테드 터너, 이 슈퍼 엘리트들, 이 globalist 놈들이 인구 멸종, 인류 감축, 인구 감축과 인류 멸종 하고 싶은 거지, 이놈들이. 사람이 너무 많다고. 이거 자기의 종교죠, 종교. 그래서 테크놀로지 사용하고 의학을 사용하고 이것을 하는 거예요. 야, 이 내전이 터지게 되면 세계 사람들이 악한 놈, 중국처럼 악한 놈들 싸워야 되면은 하나님의 심판의 망치 돼야 되면은 이익 때문에 싸우면 안 돼요. 이익 때문에 싸우면 안 돼. 이익 때문에 싸우면은 행적을 분리해야 돼요. 이거 행적 혁명이 일어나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종적으로 싸워야 돼. 종적으로 통일되고 종적으로 하나님 위해서 또 하나님 주신 자유의 선물 그 위에서 싸워 나가야지 이익 위해서 싸우면 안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행적으로 갈라져. <clears throat> 아말렉 종처럼. 그냥 하나님께서 사울 왕도 그 실수 때문에 다윗 왕으로 넘기게 됐잖아요. 예? 사울 왕은 왜? 행적으로 갈라야 때문에 행적으로. 종적으로 의와 하나님 왕국을 추구해야 되는데 하위, 상위, 중상층 다 통일되고 다 같은 팀이 돼서 악한 세력들 같이 싸워야 돼요. 왜? 그냥 하위층만 있으면 안 돼요. 상위층도 같이 싸우고 트럼프처럼 돈도 부어줘야 돼요. 밑에한테. 그러니까 이 모든 층들이 같이 싸워야 돼요. 전쟁들이 비싸거든. 전쟁 싸움이 비싸잖아요. 탱크도 뭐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그냥 프랑스 행적 혁명처럼 일어나가면은 그냥 이거는 그냥 감정의 혁명, 분노의 혁명, 질투의 혁명 되버려요. 의의 혁명되지 않잖아요. 의의. 예? 원칙과 원리의 혁명되지 않잖아요. 예? 감정적인 분노의 질투의 혁명되잖아요. 이게.
그래 안 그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세계가 지금 심판의 시대에서 점점 야 어떻게 놀라워요. 우리 미크로코스모스에서 우리는 다 중국에서 아버님의 성령이 움직이셔서 중국의 혼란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했죠. 우리 한 두 달 전가? 야, 100일 안에 아버님께서 완전히 중국에 폭동이 일어나고 지금. 이 사람들 만약에 잡아가면 죽어요. 중국 사람들이. 중국 CCP는 장난 아니에요. 한국하고 완전히 다르죠. 이거 중국 CCP는 잡아가면은 죽어요. 에? 공산당 나라에 공산당. 그러면서 지금은 그 뭐야 COVID 감시 감멸 하얀 빌딩들 세웠잖아요. 이놈들이 북경과 그 큰 도시에다 벌려주고 큰 하얀 빌딩 그 COVID 뭐 또 새로운 병이 나올 때 걔네들이 이제 다시 락다운 하고 있어요. 지금 중국에 락다운 하려고 하는데 아니 어제 그저께인가 엄청난 불이 화재가 나는 거예요. 이거. 아마 시민이가 태워버리는 게 지금 그렇게 나오고 보도가 나오고 그래서 시민들이 이제 폭동하면서 중국 정부 새로운 코로나 감시 감멸 하얀 빌딩 내용들 이제 화재로 태워버려 공격하는 거예요. 이거 참 완전히 전쟁이 일어나요, 지금. 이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이 나면 이제 중국에서 이제 탱크들이 들어오고 그죠? 그놈들이 지금 바이든 감탈자 놈들한테 이거 뉴욕 타임즈 이 놈들한테 돈 주면서 이거 보도 안 하게 하는데 그 어떤 비디오들에서 벌써 나오고 있죠. 인터넷에 그 중국 탱크들이 지금 그 길에 나오고 있는 거. 완전히 이건 전쟁 상태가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이야, 그거 얼마나 놀라요. 우리는 한 두 달 전에 그런 말씀했죠. 여러분 다 들으셨죠, 그거? 어? 그 다음에 그 두 달 짧은 100일 안에 이렇게 엄청난 폭동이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역사 이게. 아버님 성령께 큰 박수를 중국 사람들 짜요 박수를 보냅니다. 짜요.
<clears throat> 하여튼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 이 시대에서 정성 들면서도 또 우리는 할 수 있는 만큼 복음 전파와 있는 사람들 다 테네시 주 다 전도해야 돼. 그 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의 능력과 영어 재능으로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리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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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런 상황에서 행적 아니라 종적 의의 의를 추구하는 백성과 의를 추구하는 믿는 자들이 세계인들과 함께 종적으로 선과 악을 분리하면서 <clears throat> 선이 악을 잡아가고 악이 더 세게 더 크고 더 세게 나오지만 걔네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에요. 왜? <clears throat> 사탄 문화문명권은 한시어머니야 저주로서 타락으로 말미암아 심판이 오지만 근데 그 심판은 영원하지 않아요. 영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왕국이 다가오고 있고 천일국 자유와 책임의 왕국, 철창의 왕국, 시민들이 주님과 함께 왕과 제사장 되고 모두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서로서로 보호하는 평화군 경찰 내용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천일국 백성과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서 아버님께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백성들과 자녀를 되고 싶으면 일어서시고 두 손 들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옵나이다. 아주 아주 아주.